안 돼!
안 돼!
차지가 차만 안 만나면 아주 좋은 곳이었어요. 또 차가 오는데 중앙선은 없어도 정리가 잘 된 곳이라 화물차 하면서 이 정도 난이도는 룰루랄라 다닐 수 있죠. 이게 센스 있는 분들 있으면 좋죠. 이렇게. 자, 물건이 되게 가볍다고 했으니까 뒷문 열고 실으면 되지 않아요?
이거 얼마지? 괜찮을 것 같아. 오케이.
좋다, 짐. <laughs> 안 되면 뒷문 열고 가면 되니까. 고임목 대드려야 돼요?
괜찮은 됐습니까?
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십시오, 상님.
예, 아침 일찍 내려드릴게요. 8m 두 개 던지면 되고, 안 골 때는 8m예요. 안 골 때 8m. 한 번, 두 번, 바람 탈 수도 있으니까 두 번 꼬아주는 거예요. 이게 누르는 힘이 장난 아니에요. 그래서 카고차 부르는 이유가 이 부착바 때문인 것도 있어요. 부착바라 그러는데 안쪽으로 넣어서 들어가게 하면은 끈 처리를 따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한 번, 두 번 꼬고, 갑바치라고 또 난리 나겠네. <laughs> 이런 제품 갑바 어떻게 칩니까? 그냥 가야지. 비 맞아도 되고 간단하고. 알싸. 짐 두 개 간단하게 싣고 갑니다. 개꿀짐 싣고 출발.